안녕하세요. 한 주 잘 지내셨나요? 한 주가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월요일이다 싶으면 수요일이고 금요일이고 주말이 후딱 다가옵니다. 남편 차 손잡이 커버를 지난 겨울에 만들어서 씌우고 다녔는데 5월이 다 되도록 바꿔주질 못했어요. 작년 겨울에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 천으로 커버를 씌웠었는데 5월 중순이 다 되도록 바꿔주질 못했네요. 뭐가 그리도 바쁜지 다른 일에 밀리다가 최근에 완성을 했답니다. 진한 향기를 풍기는 찔레꽃을 보니 술을 놓고 싶은 충동에 얼른 여름용 손잡이 커버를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만들기 시작했답니다. 인접번 도안을 잘 두어서 그것으로 본을 떴어요. 지난번 것이 약간 작은 듯하여 7mm 크게 해서 재단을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한 게 얼마나 다행인지 완성된 뒤에 알게 되었네요. 향기 좋은 하얀 찔레꽃을 생각하며 열심히 수를 놓았어요. 푸른 바탕에 하얀 찔레꽃이 정말 산뜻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laughs> 그런데 제가 그만 실수를 했어요. 정성껏 놓은 자수를 다 뜯을 수도 없고 4개를 수놓는데 시간이 수월찮게 걸리거든요. 이를 어째. 똑딱 단추를 달 자리에 수를 놓아버린 거예요. 곰곰이 생각하다 수 놓은 맞은편 쪽을 접어 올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양쪽에 똑딱 단추를 달았어요. 남편 차에 가서 손잡이 커버를 씌워봤어요. 그런데 똑딱 단추를 달 자리를 위로 했더니 길이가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접어 올릴 수밖에 없었답니다. 다행히도 줄 똑딱 단추를 달았더니 폭이 딱 맞는 거예요. 똑딱 단추가 천에 길게 박혀 있는 건데 그것을 잘라서 달았더니 다행히 천에 여분이 있잖아요. 양옆에 날개 달듯이 똑딱 단추를 달아줬더니 폭이 딱 맞는 거예요. 폭에 여유를 두면 손잡이 커버가 돌아간다는 남편 걱정도 싹 사라졌죠.
실수를 실수로 끝나지 않게 고민하니 이렇게 새로운 디자인이 탄생했네요. 또 다행인 것은 안감을 다른 색으로 했는데 단색으로 한 게 정말 다행스러웠어요. 꽃무늬천으로 안감을 했으면 어쩔 뻔했나 <laughs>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모처럼의 여행을 떠나기 첫날에 그것도 밤에 완성이 되어서 다음날 손잡이에 커버를 씌울 수 있어서 좋았어요. 남편도 칭찬 한마디 하더라고요. 당신이 술을 정성껏 놓고 만들어서 예쁘다고. <laughs> 그런 칭찬 한마디를 들으니 고생한 보람이 더 있었습니다. 우리네 인생도 살다 보면 실수하고 시행착오를 겪게 되죠. 실수에 안타깝고 시간을 되돌리고 싶을 때가 있지만 이미 쏟아진 물 다시 담을 수 없다는 속담처럼 어쩔 수가 없지요. 실수를 안타까워하기보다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꿨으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지 싶습니다. 오늘 이른 아침부터 천둥번개까지 치며 비가 쏟아지더니 오후 들어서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맑은 얼굴을 하고 있네요. 편안한 쉼이 있는 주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주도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커버 도안은 네이버 블로그 예님 공방 자료실에 올려져 있습니다. 만드실 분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오늘 저의 영상이 좀 편안함을 드렸나요? 좋아요, 구독, 댓글, 또 알람 설정 꼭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